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나갈 차례죠. 자, 십일 번은 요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에 대한 할론 번호를 갖다 쓰라는 거죠. 그래서 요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의 그 할론 번호는요, 요 첫 번째 숫자가 요 탄소의 개수고, 두 번째 숫자, 숫자가 요 불소의 개수, 그 다음에 세 번째 숫자가 염소의 개수죠. 네 번째 숫자는 브롬의 개수, 요 다섯 번째 숫자가 바로 요드죠. 그래서 여기 씨에프 쓰리 비알이니까 탄소는 지금 하나죠. 자, 불소가 세 개, 그 다음에 요 염소는 없고 브롬이 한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놈은 일삼공일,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 씨엘비알이죠. 그래서 탄소가 하나, F는 없죠. 씨엘이 하나, 브롬이 하나니까 일공일일, 씨에이치 쓰리 비알이죠. 그래서 탄소가 지금 하나고 염소가, 어, 불소가 없고 염소도 없죠. 근데 브롬이 하나 있죠. 그래서 일공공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할론 그 소화약제의 그 번호는 씨에프, 씨엘, 비알, 요드 요 순서로 여러분이 개수만 여러분이 적어주면 되는 거죠. 다음 십이 번 가죠. 자, 십이 번은 탱크 시험자가 갖추어야 할 요 장비인데, 필수 장비하고 필요한 경우에 두는 요 장비를 갖다가 각각 두 개씩 쓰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필수 장비는 자기 탐상 시험기하고 초음파 두께 측정기, 영상 초음파 시험기하고 방사선 투과 시험기하고 초음파 시험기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만 여러분이 쓰라고 그랬으니까 필수 장비는 요 자기 탐상 시험기하고 예, 초음파 두께 측정기 두 개 써주시면 되고, 필요한 경우에 두는 요 장비는 진공 누설 시험기, 기밀 시험 장치, 수직 수평도 측정기죠. 그래서 진공 누설 시험기, 기밀 시험 장치, 수직 수평도 측정기 중에서 두 가지만, 두 가지만 써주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탱크 시험자 요 장비는 나왔던 문제만 여러분이 풀어보면 돼요. 이런 거. 다음 십삼 번 가죠. 자, 십삼 번은 보기의 물질이 분해할 경우에 요 산소가 발생하는 요 반응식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요 삼산화 크롬이에요. 즉 산소가 세 개하고 결합한 예, 크롬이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삼산화 크롬.
자, 요놈이 분해할 경우 요놈은 씨알 투 오 쓰리 삼산화 이크롬이 생기고 여기서 산소가 발생하는 거죠. 자, 반응식 완결하라고 그랬으니까 크롬이 여기 두 개니까 여기 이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럼 반응 전이 산소가 여섯 개니까 여기도 여섯 개가 되려면 여기 세 개 있으니까 여기 이분의 삼이 돼야 되겠네. 자, 그러면 분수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주면 되죠. 그래서 이 곱하면 사가 되고 여긴 이, 여기는 삼 몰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해주고요. 다음 두 번째는 여기 질산칼륨이 있죠. 질산칼륨은 케이엔오쓰리죠. 요 케이엔오쓰리 질산칼륨이 열 분해를 하면 예, 케이엔오투 아질산칼륨하고 예, 산소가 발생이 되는 거죠. 자, 칼륨은 서로 하나씩 같고 질소도 마찬가지 같죠. 자, 그럼 산소가 반응 전 세 개, 반응 후 지금 네 개니까 여기 이분의 일을 해주면 반응 후도 세 개가 되는 거죠. 자, 전부 이를 곱해주면 여기 이, 여기 이 몰이고 여기 일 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요 질산칼륨 분해 반응식 쉽게 여러분이 쓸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요 질산칼륨은 흑색 화약을 만드는 예, 원료라는 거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요 질산칼륨은 요 흑색 화약을 만드는 그 원료가 된다는 거. 다음 십사 번 가죠. 자, 십사 번은 위험물 중 연소할 경우에 오산화인이 발생하는 물질을 모두 예, 고르라고 되어 있죠. 자, 보기에 보면 여기 삼화화인이 아니고 황자, 예, 오타죠. 삼황화린이죠. 자, 황이 세 개, 인이 네 개, 이게 삼황화린이죠. 그 다음에 오황화린, S가 다섯 개, P가 두 개, 이게 오황화린. 칠황화린은 S가 일곱 개, 예, P가 네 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적린은 그대로 P가 되는 거고, 황은 S죠. 자, 이게 연소가 되면 오산화인 피 투 오 파이브하고 에스오 투가 발생이 되죠. 오황화인도 마찬가지로 산소하고 반응하는 게 연소죠. 생성되는 물질은 오산화인하고 에스오투, 이산화황이 생기는 거죠. 칠황화린도 마찬가지로 연소하면 오산화인하고 이산화 황이 나오는 거죠. 자, 반응식 완결은 여기 인이 네, 저, 네 개죠. 그럼 여기 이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황이 세 개니까 여기 삼 몰 들어가죠. 산소만 맞춰주면 돼요. 열 개, 열여섯 개니까 여기 팔이 들어가면 산소 개수가 열여섯 개씩 서로 같아지는 거죠. 자, 인 여기 두 개, 인 두 개 맞고 황이 여기 다섯 개니까 오 몰 들어가야 되죠. 자, 그럼 여기 황이, 저, 산소가 열다섯 개니까 여기 이분의 십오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분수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 곱하면 되겠네요. 여기 십오, 여기 이, 여기는 십이 되는 거죠. 자, 여기는 인이 네 개니까 여기 이 들어가야 되죠. 여기 황이 일곱 개니까 여기 칠 들어가야 되죠. 그럼 여기 열네 개, 열 개, 스물네 개니까 여기 십이가 들어가면 산소가 스물네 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적린은 연소가 되면 예, 오산화 인만 나오는 거죠. 자, 여기 인이 두 개니까 이 들어가야 되죠. 산소가 여기 다섯 개니까 여기 이분의 오가 들어가야 되죠. 그럼 다 이를 곱하면 되죠. 여기 사가 되고 오가 되고 예, 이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황. 자, 황은 연소가 되면 그대로 에스오투, 예, 이산화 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오산화인이 생기는 것은 여기 적린하고 칠황화린, 오황화린, 삼황화린이죠. 그래서 삼황화린, 오황화린, 칠황화린, 청린, 적린이 연소가 되면 예, 오산화인이 발생하는 거죠. 다음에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옥내 저장 탱크하고 탱크 전용실의 요 벽하고의 거리, 그 다음에 탱크 상호 간의 요 간격을 나타낸 그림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여기 일 번은 이 저장 탱크하고 요 탱크 그 전용실 탱크의 요 벽하고의 사이죠. 다 마찬가지예요. 저장 탱크하고 벽과의 거리죠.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저장 탱크하고 요 벽과의 거리는 다 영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저장 탱크하고 저장 탱크 사이의 요 간격은 마찬가지로 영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일에도 영 점 오, 이에도 영 점 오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옥내 탱크 저장소의 기술 기준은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되죠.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이 옥내 저장소의 내화 구조로 된 요 건축물이죠. 내화 구조.
공지의 너비를 갖다가 쓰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그럼 옥내 저장소의 요 보유공지, 요 공지의 너비에 대한 요 표를 여러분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풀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인화성 고체, 뭐 질산, 유황인데 우선 지정수량을 알아보죠. 그래서 여러분 이류염물, 황화린, 예, 적린, 유황, 그 다음에 철분, 예, 금속분, 마그네슘, 그 다음에 인화성 고체가 되겠죠. 그래서 요 인화성 고체 나오는데 여기는 일호천이죠. 그래서 황적유가 백 킬로그램, 철근마가 오백 킬로그램, 인화성 고체가 예, 천 킬로그램가 지정수량인 거죠. 자, 위험등급은 황적유가 이 등급이고 요 나머지가 예, 삼 등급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인화성 고체는 지정수량이 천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저장수량 만 이천 킬로그램를 지정수량 천 킬로그램로 나눠주면 열두 배가 되죠. 자, 그러면 옥내 저장소의 보유공지 보면 지금 벽 기둥 바닥이 내화 구조죠. 벽 기둥 바닥이 내화 구조일 경우에 지정수량의 열두 배는 다섯 배, 어, 열 배 초과 스무 배 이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미터 이상이 되는 거죠. 다음 요 이 번은 질산이죠. 자, 질산은 육류위험물. 자, 육류는 지정수량이 다 육류는 삼백 킬로그램죠. 그래서 만 이천 킬로그램 저장수량을 지정수량 삼백으로 나눠주면 사십 배가 되는 거죠. 자, 사십 배는 이십 배 초과 오십 배 이하니까 예, 공지의 너비 삼 미터 이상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유황이죠. 자, 유황은 지정수량이 백 킬로그램인 거죠. 그래서 저장수량 만 이천 킬로그램를 지정수량 백 킬로그램로 나누면 백이십 배. 자, 백이십 배는 오십 배 초과 이백 배 이하니까 내화 구조일 경우에는 공지의 너비 오 미터 이상이 되죠. 그래서 십육 번 같은 경우는 요 표를 여러분이 암기해야 되는데 암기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문제하고 여러분이 답을 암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는 거죠. 다음 십칠 번 가죠. 자, 주유 취급소에 설치하는 요 주의사항 표지죠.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자, 물음 일 번은 요 게시판의 크기를 물어본 거죠. 자, 요 게시판은 한 변의 길이가 영 점 삼 미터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는 영 점 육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요 A는 짧은 부분이니까 영 점 삼 미터 이상, 요 B는 긴 부분이죠. 세로 부분. 요건 영 점 육 미터 이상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다음 물음 이 번은 화기 엄금의 게시판의 요 바탕색하고 예, 문자색이죠. 자, 화기 주위나 요 화기엄금 둘 다 불화자죠. 그래서 요거는 적색 바탕에 문자는 백색으로 하게 돼 있죠. 백색 문자. 그래서 여러분이 참고적으로 알아둬야 될 것이 물기엄금이죠. 자, 물기엄금은 요 물이 청색이죠. 그래서 요건 청색 바탕에 예, 문자는 그대로 백색 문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화기엄금이니까 요 바탕은 예, 적색이 되는 거고 문자색은 예, 백색이 되는 거죠. 다음 물음 삼 번은 여기 주유 중 엔진 정지, 요 주유 중 엔진 정지. 여러분이 그 주유소에 요 기름 들어가면 이렇게 푯말을 시옷자 모양으로 표시해 놨죠. 여기 주유 중 뭐 엔진 정지라고 써 있는 걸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의 바탕색하고 문자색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요 바탕색은 황색이고 요 문자는 예, 흑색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위험물 제조소의 표지 및 게시판, 이건 여러 번 여러분이 읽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취급하는 위험물에 따른 요 주의사항 게시판 요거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주유 중 요 엔진 정지죠. 이거는 황색 바탕에 흑색 문자로 한다는 거. 그다음에 게시판의 그 크기는 한 변의 길이가 영 점 삼 미터 이상, 다른 한 변의 길이는 영 점 육 미터 이상이죠. 다음 십팔 번 가죠. 자, 십팔 번은 보기의 위험물 중에서 가연물이며 산소 공급 없이 자기연소, 내부 연소할 수 있는 게 예, 육류 위험물이죠. 아, 육류가 아니고 오류죠. 그래서 보기에서 오류 위험물을 갖다 찾아내라는 거죠. 자, 과산화수소는 몇 류 위험물이에요? 이건 육류 위험물이죠. 농도가 삼십육 중량 퍼센트 이상만 위험물에 해당되는 육류 위험물. 그래서 육류 위험물은 예, 불연성 물질이죠. 인류도 마찬가지로 산화성 고체이기 때문에 이것도 예, 불연성 물질이에요.
자, 요 과산화 나트륨은 케이 투, 어, 무기 과산화물에 해당이 되죠. 즉 인류의 무기 과산화물에 해당이 되니까 불연성. 자, 여기 과산화 벤조일. 자, 과산화 벤조일이 씨 식스 에이치 파이브 씨 오에 가로 투 오 투죠. 요놈은 오류염물의 유기 과산화물에 해당이 되죠. 그러니까 요 과산화 벤조일이 가연성이면서 자기 연소하는 물질이죠. 그 다음에 요 니트로그리세린 씨 쓰리 에이치 파이브 오 엔 오 투가 요게 세 개인 거죠. 요게 바로 니트로그리세린인데 요건 오류염물에 요 질산 에스테르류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니트로그리세린이 마찬가지로 오류예요. 가연물이면서 자기 연소하는 물질. 자, 디에틸 아연은 요거 삼류염물의 요 금수성이죠. 그래서 오류염물은 과산화 벤조일하고 니트로글리세린 요 두 가지만 예, 오류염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다음 십구 번 가죠. 자, 십구 번은 제조소의 요 구분인데 빈칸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그래서 요 제조소 등은 크게 세 개로 구분하죠. 요 제조소 등하고 그다음에 저장소, 취급소 이렇게 크게 세 개로 구분하는데, 다음에 저장소는 옥내, 그다음에 옥외 탱크 저장소, 옥내 탱크 저장소, 지하 탱크 저장소, 그 다음에 어떤 탱크가 있냐면 간이 탱크 저장소가 있죠. 그 다음에 이동 탱크 저장소가 있죠. 그 다음에 옥외 저장소, 암반 탱크. 그 다음에 취급소는 주유 취급소, 예, 판매 취급소, 그 다음에 이송 취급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표는 여러분이 암기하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다음 이십 번 가죠. 자, 이십 번은 여기 메틸알콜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죠. 자, 요놈하고 벤젠 C가 여섯 개, H가 여섯 개죠. 자, 메틸알콜은 알콜류에 해당이 되죠. 자, 벤젠은 일 석유류에 해당이 되죠. 자, 보기에 A, B를 선택해서 적으라는 얘기죠. 자, 메틸알콜이, 메틸알콜의 요 분자량이죠. 분자량은 벤젠의 요 분자량보다, 자, 분자량은 여러분이 탄소가 이거 십이가 하나가 있고 수소 일이 네 개죠. 여기에 산소 십육. 요 분자량 계산하면 요게 삼십이가 나오죠. 자, 벤젠은 분자량이 십이가 여섯 개, 수소 일이 여섯 개. 요거 계산하면 칠십팔이 나오죠.
그래서 메틸알코올의 분자량이 벤젠의 분자량보다 작은 거죠. 뭐 적다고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적다는 어디에 있어요? B에 있죠, B에. 그러니까 요 일에는 적다를 쓰라는 게 아니고 적다가 들어가 있는 요 기호를 쓰라는 거죠. 즉 B를 쓰라는 거예요. 네, 메틸알코올의 요 증기 비중을 물어본 거죠. 자, 증기 비중은 그 물질의 분자량을 공기의 평균 분자량으로 나눠주는 거죠. 자, 그러면 분자량이 큰 놈이 증기 비중이 큰 거죠. 그래서 요 증기, 요건 분자량이고, 증기 비중은 예, 분자량이 큰 요 칠십팔이 무겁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메틸알코올의 증기 비중이 벤젠의 요 증기 비중보다 작아지는 거죠. 작다죠. 작다는 여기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B에도, 이 번에도 B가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요 메틸알코올의 인화점이 벤젠의 인화점보다, 자, 요건 알코올류고 요건 일석유류니까 인화점은 어느 게 낮아요? 특수인화물 다음에 일석유류이기 때문에 요 일석유류가 인화점이 더 낮은 거죠. 그러니까 벤젠이 메탄올보다 증, 저, 인화점이 더 낮은 거예요. 그래서 메틸알코올이 인화점이 벤젠의 인화점보다 이건 높다죠. 자, 높다는 어디에 있어요? A에 있죠. 그러니까 삼 번에는 A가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연소 범위죠. 자, 연소 범위는 메틸알코올이 칠 점 삼에서 삼십육, 벤젠이 일 점 사에서 칠 점 일이니까 메틸알코올이 더 넓은 거죠. 그래서 사 번에는 넓다죠. 자, 넓다는 여기 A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 번도 이거 A가 되는 거죠. 네, 오 번은 메틸알코올 일 몰이 완전 연소할 경우하고 벤젠 일 몰이 완전 연소할 경우 씨오투의 양을 물어본 거죠. 자, 보시면은 탄소가 많은 놈이 씨오투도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메틸알코올 일 몰이 씨오, 저, 벤젠보다 발생하는 씨오투가 예, 적은 거죠. 그래서 적다는 B죠. 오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풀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각 위험물에 유별하고 몇 류에 해당이 되는지, 그 다음에 품명, 그 다음에 지정수량, 그 다음에 위험 등급 있죠. 이건 여러분이 망설이지 않고 입에서 술술술술 나와야 돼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